포도는 달콤하고 상큼한 맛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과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영양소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건강에도 많은 이점을 주는 과일이죠. 포도를 더욱 다양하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먼저 포도와 궁합이 좋은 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치즈와 포도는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아온 조합인데 치즈의 크리미하고 짭짤한 맛이 포도의 달콤함과 완벽하게 어우러져 입안을 풍성하게 채워줍니다. 치즈에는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해 뼈 건강에 좋고 포도의 항산화 성분은 체내 염증을 줄여줍니다. 와인 한 잔과 함께라면 그 맛이 더욱 특별해지죠. 또 견과류와 포도도 훌륭한 조합입니다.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 같은 견과류의 바삭하고 고소한 맛이 포도의 상큼함과 잘 어울립니다. 이 조합은 심혈관 건강을 지켜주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는 요거트에 포도를 넣어보세요. 요거트의 부드러운 식감과 포도의 상큼한 맛이 입맛을 돋워주며 요거트에 함유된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을, 포도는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으로 면역력을 강화해줍니다. 오트밀에 포도를 첨가하면 건강한 아침 식사가 완성되는데 오트밀의 담백한 맛과 포도의 달콤함이 조화를 이루어 포만감이 오래 지속됩니다. 또 닭가슴살과 포도를 함께 샐러드로 만들어 보세요. 닭가슴살의 담백한 맛과 포도의 상큼한 단맛이 어우러져 새로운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포도가지 차의 효능과 만드는 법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포도뿐만 아니라 포도나무의 가지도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포도가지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레스베라트롤이 풍부해 체내 염증을 줄이고 세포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비타민C와 식이섬유, 칼슘, 철분 등이 함유되어 면역력 강화, 심혈관 건강 개선, 소화 촉진, 뼈 건강 유지 등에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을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포도 가지차입니다. 만드는 법도 간단합니다. 먼저 포도가지를 깨끗이 세척한 후 채반에 받쳐 3에서 4일 정도 말려줍니다. 잘 말린 가지는 손으로 꺾었을 때 쉽게 똑 부러질 정도가 되면 잘게 잘라주세요. 자른 가지는 프라이팬에 약한 물에 5분 정도 볶으면 영양 성분이 잘 우러나옵니다. 잘 볶은 가지는 물 1리터에 한 줌 정도 넣고 끓는 물에 10에서 15분 정도 끓입니다. 이때 조금 더 향긋하게 마시고 싶다면 포도알 15알 정도 같이 넣고 끓여주면 됩니다. 이러면 완성입니다.
구수하고 은은한 포도향으로 거부감도 없고 몸에도 너무 좋은 포도자지차를 마실 수 있습니다. 많은 양을 끓여놓았다 냉장 보관하면 훨씬 간편하게 마실 수 있습니다. 기호에 따라 꿀이나 레몬 조각을 추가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만든 포도 가지차는 하루 한두 잔씩 마시면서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훌륭한 음료입니다. 마지막으로 포도가지의 영양성분과 그로 인한 건강 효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도가는 폴리페놀과 레스베라트롤을 다량 함유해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는 체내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늦추며 만성 질환의 발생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한 포도가지는 비타민C, 칼슘, 철분 등 중요한 비타민과 미네랄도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어 일상 음료에 자연스럽게 추가하기에 좋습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운동을 활발하게 하고 소화를 돕는 데도 효과적이며 혈압을 안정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좋습니다. 이처럼 포도는 그 자체로도 훌륭한 과일이지만 다양한 음식과의 조합을 통해 새로운 맛과 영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 포도나무의 가지까지 활용하면 더욱 풍부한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죠. 오늘 이야기한 포도와 어울리는 음식들, 포도가지 차의 효능과 만드는 법, 포도가지의 영양성분을 참고해 일상 식단에 포도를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 자연이 선사하는 건강한 맛으로 몸과 마음을 채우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